대통령의 구십 도 인사, 그 시작은 한 가수의 선택이었다. 박서진의 이름 앞에서 고개 숙인 권력, 정치권까지 놀라게 한 조용한 기부의 파장. 그 장면은 짧았지만 강렬했다. 연말 일정으로 분주하던 자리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한 사람의 이름을 언급하며 구십 도로 허리를 숙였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정가와 연예계가 동시에 술렁였다. 가수 박서진 덕분에 마포 주민들이 따뜻하고 행복한 연말을 보냈습니다. 정치인의 수사는 늘 계산적이라는 인식이 강하다. 그러나 이 발언만큼은 달랐다. 이유는 간단하다. 그 뒤에 놓인 이야기가 정치적 언어로는 도저히 설명되지 않는 진심이었기 때문이다. 화제의 중심에 선 사람은 박서진이다. 그는 최근 눈에 띄는 홍보 없이 연달아 세 곳에 기부를 진행했다. 마포복지재단의 일천만 원, 지역 어르신을 위한 효, 효, 밥상 사업 지원, 연세대학교 의료원의 일천만 원, 희귀 난치병 환자의 치료비 및 생활비 지원, 월드비전의 일천만 원, 국내 청년 자립 준비 프로젝트 후원, 총 삼천만 원. 금액만 보면 대형 스타들에게 흔한 숫자일 수도 있다. 그러나 이 기부가 정치권까지 울린 이유는 따로 있다. 박서진의 기부는 화려한 키워드가 없다. 아이돌 팬덤용 이벤트도 기업 연계 캠페인도 아니다. 대신 그는 지금 당장 도움이 필요한 곳을 정확히 짚었다. 마포의 어르신들, 병원에서 시간을 버텨내는 환자들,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청년들. 이 세 그룹의 공통점은 하나다. 소리가 크지 않다. 그래서 더 쉽게 잊힌다. 박서진은 그 침묵의 영역을 택했다. 정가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이런 말이 나왔다. 이건 이미지 관리용 기부가 아니다. 동선도, 타이밍도 정치적으로는 설명이 안 된다. 그래서 대통령의 구십 도 인사는 상징적이다. 그것은 권력이 유명인을 활용한 장면이 아니라 권력이 시민의 선의를 향해 고개를 숙인 장면이었다. 연예인의 이름 앞에서 대통령이 숙인다는 것, 그 자체가 한국 사회에서는 매우 드문 풍경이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지만 방향은 달랐다. 자랑보다 감동, 환호보다 다짐이었다. 내 가수가 부끄럽지 않다. 노래만 잘하는 사람이 아니어서 더 좋다. 나도 조금이라도 따라하고 싶다. 이것이 진짜 영향력이다. 기부금보다 더 큰 것은 행동을 복제하게 만드는 힘이다. 흥미로운 점은 박서진이 이 기부에 대해 거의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인터뷰 요청도 보도자료도 없었다. 알려진 것은 관계자들의 전언뿐이었다. 그는 말보다 행동을 택했다. 이 선택은 무대에서 장구를 치며 노래할 때와 닮아있다. 요란하지 않지만 리듬은 정확하다. 이제 박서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무대에서 감정을 전달하고 방송에서 공감을 만들며 사회에서는 책임을 보여주는 공공의 얼굴로 진화하고 있다. 그래서 팬들은 바란다. 그가 음악에서 성공하길, 예능과 광고, 엠씨 자리에서도 오래 사랑받길. 하지만 그 바람의 핵심은 하나다. 지금의 사람 박서진을 잃지 않기를. 대부분은 숫자로 기억된다. 그러나 이번 이야기는 자세로 남는다. 대통령의 구십 도 인사. 그것은 박서진 개인에게 바친 예우가 아니다. 선의를 실천한 시민에게 보내는 존중이었다. 연말, 모두가 바쁠 때 누군가는 조용히 손을 내밀었다. 그 손길 덕분에 마포의 어르신은 따뜻한 식사를 했고 병실의 환자는 하루를 버텼으며 청년은 내일을 준비할 수 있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이름을 다시 부른다. 가수 박서진. 그의 노래가 아니라 그의 선택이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을 가장 따뜻하게 만들었다.